안녕하세요. 빠른커피의 김사원입니다. 오늘 볶아볼 커피는 브라질 세하도 커피고요. 브라질 세하도 파트로치니오라는 커피인데요. 콩은 버번 계열의 품종이 많아가지고 동글동글하고요. 센터컷이 약간 휘어있고 콩 크기는 가루 사이즈는 균일한데 약간은 제각각이고 내추럴 계열답게 펄프도 내추럴인데 내추럴 계열답게 약간 울긋불긋하고 있는 400g 정도 넣어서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라질 커피를 볶는 거는 꽤 오랜만이에요. 왜냐하면 보통 블렌딩에 많이 넣어서 볶았지 싱글로 이렇게 볶는 건 오랜만인데, 일단은 브라질 커피 지수가 미국 커피 지수 C의 연동을 많이 받아서 그 지수 가격을 팔아요. 그래서 deeper 해가지고 지수보다 아래 싸게 해가지고 대량으로 팔 때도 있고요. 그 지수별로 팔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그 지수보다 up해가지고 다른 프로세싱이 들어갔거나 혹은 낫이 등급이 결정되는 경우에는 그것보다 조금 더 높게 판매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브라질에서도 커피가 이고 아무래도 커피의 등급을 계속 올리려고 하다 보니까 브라질 자체적으로 이제 가격을 점점 높이려고 해요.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브라질이 전 세계 유동량이 한 10%에서 70%는 차지하는 것 같거든요. 아라비카 기준으로. 그래가지고 전 세계 수요에 맞춰서 그 생산량을 조절해요. 근데 여태까지 보면은 역사적으로 보면은 항상 공급이 조금 더 많아가지고 브라질의 이런 생산 노력 뭐 이런 걸로 바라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렇다고 브라질 커피를 싸게 공급량이 많다 보니까 싸게 저가로 유통될 수 있어가지고 안 좋은 커피라고 인식되고 있긴 한데, 그건 이제 스페셜티 세계에서는 아무래도 저렴하니까 인식이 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커피를 대중적으로 먹는 이 자본주의적 개념으로 보면은 저렴한 커피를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브라질의 어떤 노력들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브라질 커피는 이런 면에서 있어 보면 전 세계 커피의 어떤 기준적인 맛이에요. 우리가 어떤 음식을 대할 때 내 눈앞에 있고 내가 이것밖에 못 먹으면 이걸 맛있다라고 인식할 수 있거든요. 그걸 끊임없이 제공되다 보면 맛없는 것도 맛있게 돼요. 근데 그런 것 중 하나가 커피도 그런 것 중 하나가 될 수도 있는데, 커피에 있는 카페인 성분 때문에 매일 먹잖아요. 그래서 내가 브라질 커피를 매일 먹다 보면 이 맛, 이 맛에 입이 배켜가지고 이 커피를 맛있게 느끼어요. 그래서 제가 말했잖아요. 생산량이 되기 때문에 저가로 커피에서 많이 사용되는 생두 중 하나이고, 그렇다고 뭐 요즘은 아주 저가도 아니에요. 그 아래 저가인 로부스타가 왔기 때문에 아주 저가는 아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이 기술 혁신이 좀 있어지면서 가격을 자체적으로 올리려고 해요, 이 나라. 이건 이제 브라질 세하도 커머셜 등급인데, 커머셜 등급도 기준이 있어가지고 여기는 이제 결점두로 하는데 파인 등급이어가지고 고소하고 견과의 맛. 근데 body는 조금 약해요. 근데 body가 약한 만큼 개성지지 않아가지고 두루두루 블렌딩에 잘 어울리는 커피고, 그 다음에 커피가 연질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래가지고 잘 타기도 하지만 어디 곳곳에 잘 어울려가지고 덜 볶은 느낌이라든지 이런 느낌이 덜합니다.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커피이기도 하고 잘 어울리는 커피예요. 어디 가도 잘 어울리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거라고. 옛날에 뭐 남성과 여성으로 막 나눌 때는 브라질이 여성적인 커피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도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그게 성차별적인 이야기여서 그런 얘기는 좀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옛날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인도네시아를 남성적인 커피라고 하고 브라질을 여성적인 커피라고 했는데, 남성과 여성이 주는 이게 성적인 이미지 때문에 그 말은 이제 사라진 것 같아요. 네, 그런 말 하면서 이제 133도까지 올라갔는데, 콩이 생각보다 빨리 노릇노릇해져요. 잘 볶인다는 소리겠죠. 그래서 로스팅을 처음 하는 사람들이 브라질 커피를 로스팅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브라질 커피의 최대 단점이 뭐냐면 그 은피가 많이 나. 아까 제가 pulped natural 계열의 프로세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은피가 많이 날려서 집에서 잘못 볶으면 이제 가루가 많이 날릴 수 있다. 그러면 이제 진공청소기로 청소해야 되는데 이게 공기보다 가볍게 막 날아가면은 내가 원하는 장소가 아닌 곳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청소할 곳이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집에서 커피를 볶는 거는 안 좋다. 결과적으로 브라질을 많이 추천하는데 브라질 그게 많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도 은피가 나오고 있고요. 콩이 노릇노릇해졌을 때 향을 맡아보면은 커머셜 등급에도 불구하고 얘도 달콤한 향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좋은 커피라는 거죠. 그리고 브라질 자체적으로 보면은 브라질 친구들은 자기가 나쁜 커피를 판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굉장히 싸고 좋은 커피를 생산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제가 실제로 이 산업에 오래 있어 보면서 처음에 했던 초창기 사람들이나 브라질 커피를 안 좋게 인식한, 시간이 지나 브라질 커피에 대한 관용도라고 올라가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도 누구한테 영향을 통해서 배우다 보니까 브라질 커피가 안 좋다는 인식 때문에 한동안은 이제 계속 안 좋게 이야기를 했는데, 막상 볶아서 먹어보면 이상한 커피보다는 좀 더 맛있기도 하고 스페셜티보다도 가끔 더 맛있게 먹을 때가 있습니다. 브라질 커피. 네, 그리고 브라질도 이제 등급이 여러 가지로 나뉘긴 해요. 브라질 커피는 어떻게 거래되냐면은 그 선물 지수로 거래가 돼요. 그래서 3개월 전에 선물이라고 해가지고 3개월 전에 미리 사놓는 거죠. 그래서 만기가 되면 이제 콩을 받고 뭐 이런 식인 건데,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커피 지수가 가격이 오르면 3개월 있다 오는데 시간이 있기 때문에 3개월 있다 가격 반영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국내 커피 가격은 커피를 3개월 전으로 역추적하면 대략적인 가격대를 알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커피 가격이 오른다 줄어든다 이런 걸 미리 정보를 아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선물 지수를 보면 알 수 있는 거, 그 커피 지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요. 지수를 보면 항상 느끼는 게 급등하는 이유랑 급락하는 이유를 정말 그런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주식도 마찬가지잖아요. 주식도 사실 급등하는 것과 급락하는 걸 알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그 인간의 심리인데, 미국의 대선이잖아요. 미국의 그 대선이 트럼프랑 바이든이랑 처음 했는데 그 TV 토론의 결과로 미국의 채권 시장이 움직였어요. 근데 이게 연관관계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미국 대통령이라는 이제 중요한 직책 자리에서 트럼프와 바이든이 보통 사람들이 이제 트럼프가 이겼다라고 말을 많이 하면서 채권 시장의 가격이 변동이 됐다라고 하는데, 주식시장이랑 이게 참 이게 연결이 있는 건지 연관관계가 있는 건지 참 신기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트럼프 그러면서 이제 190도까지 올라갔고요. 주식시장에서 주식이 오르는 거 미리만 알아도 돈을 벌 수 있고, 커피도 마찬가지예요. 이 미리만 가격 올라가는 것만 알아도 약간 이익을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이게 근데 지금 저희가 파는 케냐보다 좀 비싸요. 말 다 했죠. 케냐 아프리카 커피인데, 아프리카 거의 케냐 내륙 지방에 있는 커피보다 바다에 인접해 있는 이 브라질 커피가 비쌉니다. 케냐 커피를 저희가 엄청 싸게 매입했다 하다 보면 이제 원재료는 이렇게 운은 아니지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것으로 돈을 벌 때도 있고 돈을 잃을 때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대형 유통업체는 커피를 시가로 팔잖아요. 왜냐면 이게 이가 있으니까 시세마다 가격이 다르니까. 그래서 가격 결정하는 기준이 각 회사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어떤 회사들은 매입 가격을 통해서 거기에 영업이익을 넣어서 판매하는 회사들이 있고, 어떤 회사들은 항상 판매가 되니까 지수별로 현 시세에 따라서 손해를 보든 이익을 보든 현 시세에 따라서 가격을 파는 회사들도, 이게 어떤 게 맞고 틀린지는 알 수는 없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현 시세에 맞춰서 그냥 커피를 파는 회사들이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고요. 그런 식으로 가격을 통일을 해놓고 영업사원들이 움직이면은 영업이 편하려나요? 자본주의 시장에서 무한경쟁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게 어느 게 정답이 있다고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싸다고 다 사는 것도 아니에요. 이 원재료는 B2B 원재료 누가 독점적 시장과 지위를 갖고 있느냐 이런 게 더 큰 것 같고, 지금 206도를 지나가고 있고요. 이건 200g 저희가 소량 주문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볶고 있는 거고요. 이거는 중배전 이상으로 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1팝이 터지고 있는데 1팝 끝나고 휴지기 때 배출하려고. 아무래도 고소하겠죠. 휴지기 때 배출하니까. 1팝이 끝나면 아직도 신맛이 들어있는데 이 신맛은 이제 citric한 신맛, 레몬 같은 신맛이고요. 이 신맛의 분해가 다 끝날 때 어느 점에서 고소한 맛이 올라와 단맛이 조금 아주 좀 생겼을 때 그때 배출하려고 하고요. 이렇게 무른 콩은 1팝과 2팝의 휴지 기간이 좀 짧은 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고지대에 땡땡하고 밀도가 높은 콩은 1팝과 2팝 사이가 길어가지고 휴지기도 긴 편인데, 이 커피는 휴지기가 짧습니다. 그래서 화력을 너무 세게 주면 1팝과 2팝이 동시에 올, 그래서 항상 그런 거 염두에 두고 볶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게 내추럴 등급답게 센터 컷이 다 익어가지고 시꺼매요. 그리고 2팝이 지금 살짝 살짝 터지거나 1팝이 늦게 터지는 것들이 터지고 있는 것 같고요. 216, 18, 8에서 이 사이에서 지금 배출할 예정인데 아직 색깔이 더 노릇노릇 안 해져가지고 제가 좀 뜸들이고 있고요. 단맛 도는 브라질 커피를 누구한테 아무한테나 줘도 다 맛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이 알려진 커피 맛입니다. 220, 19, 20에서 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소할 것 같은 커피고요. 맛있을 것 같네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